커뮤니티에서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고 여러 도서나 자료를 보며 공부하기도 하고 요새는 없는 게 없는 유튜브에서 찾아보기도 하고 무슨 얘긴가? 바로 내 집 마련을 위한 부동산 공부 이야기인데요. 내 집 마련은 이미 하늘의 별 따기 어렵고 복잡한 일이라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전 청약으로 나에게 맞는 조건의 유형을 쏙쏙 골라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사전 청약 제도로 공급되는 공공분양주택에 관해서 저와 함께 하나하나 전부 알아보도록 해요. 공공분양주택은 크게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으로 나뉘는데요. 특별 공급에는 무려 다섯 가지의 공급 유형이 있어요. 그럼 각 유형들이 어떤 유형인지 또 신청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자고요. 자, 먼저 공공분양 일반 공급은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입주자 저축에 가입한 이를 대상으로 공급하며 일 순위 요건은 수도권 기준 입주자 저축 가입 일 년 경과 및 월 납입금을 십이 회 이상 납부된 통장을 보유한 자거나 사전청약 시행지역은 현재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이면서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이 년 이상 및 월 납입금을 이십사 회 이상 납부한 자이면서 과거 오 년 이내 세대 구성원 전원이 다른 주택의 당첨 이력이 없어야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 순위 내 경쟁 시 삼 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분을 당첨자로 선정합니다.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입주자 저축에 가입된 자입니다. 추가로 신청하시는 주택형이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자산 요건이 충족되어야 하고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특별 공급의 신혼부부 유형입니다. 어? 신혼부부? 신혼희망타운이랑은 좀 다른 건가요? 네, 신혼희망타운과는 별도로 공공분양주택 건설호수의 삼십 퍼센트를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공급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유형으로 신청하려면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 또는 예비 신혼부부, 그리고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 구성원으로서 신청 자격을 제한하고 있다고 해요. 또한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이 육 개월 경과하면서 육 회 이상 납입하고 자산 요건이 충족되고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맞벌이의 경우에는 백사십 퍼센트로 소득 기준이 확대됩니다. 단 물량의 칠십 퍼센트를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신혼부부 특별 공급 입주자 선정 순위에 따라 우선 공급하고 우선 공급 순위 내 경쟁 시 가점 항목 다득점 순으로 선정하되 동점 시에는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잔여 물량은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신혼부부 특별공급 입주자 선정 순위에 따라 선정하고 잔여 물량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유형입니다. 생애 최초는 공고일 현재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고 입주자 저축 일 순위에 해당하면서 선납금을 포함하여 육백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다만 사전 청약 시행지역은 현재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서 입주자 저축 일 순위자에 적용되려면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이면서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이 년 이상 및 월 납입금을 이십사 회 이상 납부한 자이면서 과거 오 년 이내 세대 구성원 전원이 다른 주택의 당첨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어야 하며 근로자 및 자영업자로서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면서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이고 자산 요건을 충족하는 신청자를 대상으로 공급합니다. 공급되는 호수의 칠십 퍼센트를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 퍼센트 이하의 신청자들에게 우선 공급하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분들은 이 유형 절대 잊지 마세요. 다음은 다자녀 유형입니다. 이 유형 역시 이름 그대로 자녀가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 유형입니다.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입주자 저축에 가입한 지 육 개월이 경과해야 하며 육 회 이상 납입하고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 및 자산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선정 방식은 배점 기준에 따라 고득점 순으로 선정되고 가점이 동일할 경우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분이 선정되고 미성년 자녀 수도 같은 경우 공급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분이 당첨자로 선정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부모 부양 유형입니다. 이 유형의 경우 이름 그대로 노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부양하고 계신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 유형이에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로서 청약저축 일 순위를 충족하면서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 기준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 및 자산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때 유의할 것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사전 청약 시행지역, 현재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서 입주자 저축의 일 순위자에 적용되려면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이면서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이 년 이상 및 월 납입금을 이십사 회 이상 납부한 자이면서 과거 오 년 이내 세대 구성원 전원이 다른 주택의 당첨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경쟁이 있을 경우 일 순위 내 경쟁 시와 동일하게 삼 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분을 당첨자로 선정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한 발자국 더 다가가는 사전청약, 공공분양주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많은 정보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전청약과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사전청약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럼 다들 자신의 조건에 꼭 맞는 유형으로 신청 잊지 말기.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